안녕하세요. 짐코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JavaScript를 본격적으로 배우기 전에 이 JavaScript라는 아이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JavaScript가 어떻게 탄생되었는지, 또 이 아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우리는 이 JavaScript를 어떤 방향으로 배워야 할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탄생 배경, 그리고 공부의 방향성을 알고 JavaScript를 배우는 것과 모르고 배우는 것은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간단하고 쉽게 설명드릴게요. 이번 시간 꼭 집중해주세요. 초창기의 웹은 HTML, CSS만으로 이루어진 간단한 웹 문서 정도였습니다. 앵커 태그를 통하여 페이지 사이의 문서 이동만 가능한 웹 문서였어요. 하지만 우리들은 인터넷을 사용하는 사용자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interaction 할 수 있는 웹을 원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HTML 요소를 조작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가 필요했던 것이죠. 프로그래밍 언어는 HTML과 같은 markup 언어가 아니라 어떤 행동을 지시할 수 있는 명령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웹문서를 조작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가 있다면 사용자의 이벤트에 반응하여 상호작용할 수 있는 웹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개발된 언어가 넷스케이프사에서 개발한 라이브스크립트라는 언어입니다. 이 라이브스크립트라는 언어는 넷스케이프사에서 개발한 넷스케이프 내비게이터라는 브라우저 위에서 동작하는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 브라우저 안에는 라이브스크립트라는 언어를 해석할 수 있는 엔진이 있고요. 이 엔진이 라이브스크립트를 해석함으로써 HTML을 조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개발자들이 HTML, CSS, 라이브스크립트를 통하여 웹문서를 만들고 이 웹문서를 넷스케이프 내비게이터 브라우저에서 열면 사용자의 이벤트에 반응할 수 있는 웹문서가 우리 눈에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라이브스크립트 언어는 그 당시 핫했던 자바 프로그래밍 언어의 이름을 이용해 이름을 라이브스크립트에서 자바스크립트로 변경하였습니다. 인기 있는 이름을 이용해서 라이브스크립트, 다시 말해서 JavaScript라는 언어를 널리 알리기 위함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자바와 자바스크립트는 이름만 비슷할 뿐 다른 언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웹개발 언어로서 JavaScript의 성공에 자극을 받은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자바스크립트와 굉장히 유사한 JScript라는 언어와 이 언어를 해석할 수 있는 엔진을 장착한 인터넷 익스플로러 브라우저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개발자들이 HTML, CSS, JavaScript를 이용해서 웹문서를 만든 다음에 넷스케이프 내비게이터 브라우저에서 열면 이 언어는 JavaScript로 해석되어 웹 문서가 우리 눈에 보이게 되는 거고요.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열게 되면 즉, 다시 말해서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의 JavaScript의 사용은 실제로는 JScript의 사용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JavaScript와 JScript는 문법이 유사하지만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개발자들은 이 모든 브라우저에서 동작할 수 있도록 개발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만약에 개발자들이 다른 브라우저에서 동작하도록 대응을 하지 못했다면 브라우저에서는 에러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넷스케이프사는 웹브라우저에서 동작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표준화하기 위해 자바스크립트 기술 규격을 이크마 인터내셔널이라는 단체에 제출하였고, 이때 웹브라우저에서 동작하는 언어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들어라 하는 표준 명세인 ECMAScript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점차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시장 점유율은 증가하게 되었고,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이 웹 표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또 브라우저의 종류가 많아지면서 개발자들의 번거로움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등장한 라이브러리가 jQuery라는 라이브러리인데요. 아마 웹 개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개발자들이 일일이 브라우저를 대응하지 않도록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개발자들은 이 jQuery만 사용하면 jQuery 안에서 모든 브라우저에 대한 대응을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개발을 편리하게 진행할 수 있었죠. 그리고 2008년 강력한 자바스크립트 엔진을 탑재한 크롬 브라우저가 등장하게 되었고, 이제 모든 브라우저들이 ECMAScript, 자바스크립트 표준화에 힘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자바스크립트는 ECMAScript의 표준화를 따라가며 더욱 파워풀하게 발전하게 된 것이죠. ECMAScript의 발전으로 브라우저별 자바스크립트가 표준화되면서 더 이상 jQuery의 사용 빈도도 점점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저도 jQuery를 안 쓴 지 꽤 오래됐는데요. 지금도 jQuery를 사용하는 회사들이 많지만 이제 개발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솔직히 권장하진 않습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jQuery를 학습하는 것보다 자바스크립트 자체에 집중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이렇게 자바스크립트라는 언어는 사용자의 이벤트에 반응하는 동적인 웹문서를 만들기 위해 탄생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는 거듭 말씀드렸다시피 언어입니다. 언어. 우리가 자바스크립트로 HTML 요소를 handling, 즉 조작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브라우저에서 웹 API를 지원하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라는 언어로 이 웹 API를 사용하여 HTML 요소를 조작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API라는 용어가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한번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backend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싶다면 Node.js API를 학습하여 backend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고요. 데스크탑 앱을 만들고 싶다면 Electron API를 활용하여 데스크탑 앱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또 JavaScript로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싶다면 다양한 cross platform API를 활용하여 모바일 애플리케이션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원래 Node.js를 좀 언급할 때 Node.js API라고는 안 하고 Node.js runtime 환경이라고 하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API라는 단어를 계속 계속 언급하는 이유가 이제 막 웹 개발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웹 API가 자바스크립트 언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웹 API라는 것은 JavaScript에서 웹을 조작하기 위하여 브라우저에서 지원하는 기능일 뿐이라는 것을 제가 강조하고 싶어서 API라는 단어를 계속 언급했습니다. 이렇게 JavaScript는 언어고요. 이 언어를 지원하는 다양한 API를 활용하여 웹, backend, 데스크탑 앱, 모바일 앱 등 다양한 플랫폼 위에서 동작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이 JavaScript로 조금 더 파워풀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싶다면 React, Vue, Angular와 같은 framework를 배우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물론 간단한 홈페이지는 JavaScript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현재 트렌드는 이러한 framework가 대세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순수 JavaScript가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네, 지금까지 JavaScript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았고요. 제가 시작할 자바스크립트 강좌에서는 JavaScript의 탄생 배경이 그랬듯이 웹을 handling할 수 있는 웹 API와 함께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